안녕하세요. 배슬옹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승희 노무사입니다. 노무사님, 최근에 이제 사업주가 아닌 사용자라고 하더라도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의 상대방이 될 수 있다는 대법원 판례가 나온 거 아시죠?
네, 그동안 사업주 본인이 부당노동행위를 한 경우가 아니면 회사가 행위자를 숨겨서 노동위원회 피신청인으로 부를 수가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신분도 제한이 되는 문제가 있었거든요. 이제는 이러한 행위자를 당사자로 끌어낼 수 있게 되어서 부당노동행위 구제신청에서 입증이 좀 더 편해질 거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에 대해서 판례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사관계의 중심이 되는 당사자는 바로 사용자와 근로자인데요. 노동관계 법령에서는 근로자와 사용자를 각 법에서 다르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일단 개별 법령이 제정이 된 목적이 있고, 그리고 그 목적과 취지에 따라서 법률 조항들이 구조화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그 목적에 따라서 의무 이행 주체가 되는 사용자에 대한 세부 정의도 달라지게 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노동조합법에서는 사용자를 사업주, 사업의 경영 담당자, 그 사업의 근로자에 관한 사항에 대하여 사업주를 위하여 행동하는 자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노무사님, 이렇게 정의된 노동조합법상의 사용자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일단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노동조합이랑 이제 단체 교섭을 체결을 하는 상대방으로서의 의미가 좀 있고요. 그리고 노동조합법에서 금지하는 부당노동행위의 행위자, 그리고 이제 부당노동행위 구제명령의 대상자로서의 의미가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대법원 판례는 이 부당노동행위의 구제명령의 대상자인 사용자의 범위가 확대가 된 건데요. 기존에는 노동조합법상의 사용자 개념 정의가 사업주, 경영책임자, 사업주를 위하여 행동하는 자라고 규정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애초에 사업주만을 부당노동행위 구제신청의 상대방이 될 수 있다고 하고 있었거든요.
과거에는 이제 부당해고나 부당노동행위에 대해서 이제 노동위원회에서 구제명령이 발해지는 경우에 그 명령에 따라서 이를 시정할 수 있는 주체는 사업주다라고 이제 봐가지고 이제 사업주만 부당노동행위의 구제신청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논리였습니다. 그래서 구제신청의 상대방을 이제 사업주가 아닌 그 행위자로 이제 지정을 해서 제기를 하는 경우에는 다 각하가 되곤 했었는데요.
네, 그러다가 최근에는 사업주가 아닌 사용자도 부당노동행위 구제신청의 상대방이 될 수 있다는 판례가 나온 건데요. 노무사님, 사실관계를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A 택시 회사랑 그 회사를 둘러싼 다양한 노동조합과의 관계 속에서 나온 판례인데요. 일단 A 택시 회사의 교섭 대표 노조이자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던 B 노조가 있었어요. 이 B 노조에서 위원장으로 활동하던 갑이 C 노조를 설립을 하고 원래 소속되었던 B 노조에서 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렵에 이제 갑은 새로운 노동조합이 D 노조의 을이랑 연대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A 회사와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 있던 B 노조는 교섭대표 노조의 지위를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원래 교섭대표 노조와 회사가 우호적인 관계였으니까 회사는 이런 상황이 조금 마음에 걸렸겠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역학관계가 달라지다 보니까 A택시 회사의 상무이사가 갑한테 노조 활동을 하는 대신에 을을 개입을 시키지 말면은 이제 대가를 주겠다. 혹은 노조 활동을 하지 않는 대신에 택시를 새로 주겠다. 혹은 노조 전임자로 기존에 활동하면서 발생하는 모든 손실을 보전해 줄 테니까 퇴사해라. 이렇게 세 가지 옵션을 제안을 했었습니다.
네, 그럼 당연히 부당노동행위가 있었던 거네요.
네, 그래서 갑이랑 을이 이제 A택시 회사의 상무이사를 상대방으로 해서 지방노동위원회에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제기를 했는데요. 이 지노위에서는 모두 A택시 회사 상무이사는 사업주가 아니기 때문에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의 상대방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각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대법원에서 이 상무이사도 부당노동행위의 구제신청이 상대방이 된다고 판결했다는 거죠.
네, 맞아요. 대법원에서는 이제 부당노동행위의 구제 신청과 구제명령의 상대방의 사용자는 이제 노동조합법에서 정한 사업주, 사업의 경영 담당자 또는 그 사업의 근로자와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사업주를 위해 행동하는 사람이 모두 다 포함이 된다라고 해석하는 게 타당하다라고 하면서 이 A택시 회사의 상무이사는 사업주를 위하여 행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의 상대방이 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노동위원회에 부당노동행위 구제신청을 할 때 꼭 사업주만을 피신청인으로 지정하지 않고 행위자 그 자체를 상대방으로 제기해도 각하되지 않고 판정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실 노동위원회에서 사건을 진행할 때 신문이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 행위자를 신문자에게 딱 세워가지고 진술을 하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사건에 좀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에 행위자를 직접적으로 세우지 못할 때에는 사업주가 행위자를 숨기거나 보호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사실 사건에 대한 입증이 상당히 어려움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행위자 자체를 피신청으로 해서 세울 수 있으니까 구제 신청을 하는 입장에서 보다 효과적인 입증이나 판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의 상대방의 범위가 확대된 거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실무적인 변화도 이제 발생할 판례인 만큼 노동조합이 있는 회사는 꼭 대응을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